안녕하세요. 철이스포츠의 철입니다. 자, 오늘은 오 킬로미터를 뛰었어요. 아, 제가 지금 근무 여건이 야간 근무거든요. 그래갖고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이제 일이 끝나고 집에 가서 한 세 시간 정도 자고 이렇게 나왔는데, 아, 컨디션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어제, 어, 열두 시간을 일을 했기 때문에, 어, 많이 피곤한 상태였습니다. 음, 오늘은, 어, 또 십 킬로미터를 뛰기 위해서 오 킬로미터를 뛰었어요. 어, 오 킬로미터를 버틴 거 보니, 아, 다음 주에는 십 킬로미터를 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십 킬로미터를 한번 뛰고 나면 약간 체력이 저하돼요. 그러면서 이제 계속 조깅을 통해서 다시 몸을 회복시키고 어느 정도 삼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를 한번 뛰어보고, 아, 삼 킬로미터가 뛰어지고 또 오 킬로미터가 이게 뛰어진다면, 아, 이제 회복이 되고 있다는 몸의 신호이기도 하고, 자, 그렇다 보면은 다음 주 정도에는 십 킬로미터를 도전할 만합니다. 대신 이제 조깅을 많이 해서, 어, 체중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십 킬로미터 같은 경우는 체중이 굉장히 중요해요. 풀코스 같은 경우는 오히려, 어, 훈련 때보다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몸을 찌우고 마라톤 풀코스를 참가하는데, 십 킬로미터 같은 경우는, 어, 십 킬로미터 대회를 나갈 때는 그렇게 체중이, 어, 마라톤 풀코스에 비해서 이렇게 찌면 안 돼요. 그래서 최대한 가볍게 하고, 어, 몸의 회복을, 어, 많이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 어, 저는 지금 한 일 킬로미터가 빠졌어요. 대신 제가 일부러, 어, 음식을 안 먹는 건 아니고 약간 단백질하고 탄수화물 비율을 좀 조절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군것질 안 하고요. 아, 탄산수 안 먹고 먹는 것을 굉장히, 어, 조심하고 있어요. 다음 주에도 십 킬로미터를 도전을 해야 되는데, 어, 몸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일단 체중이 불지 않도록 식단 관리를 잘하고, 그 다음에 조깅을 통해서 몸의 회복을, 어, 극대화시키고, 그 다음에 충분한 휴식, 어, 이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점점 이제 십 킬로미터 기록을 체크하는 게 그 기간이 점점 줄어들죠. 어, 그만큼 몸이 이제 어, 적응을 하고 있다는 신호가 아닐까 생각돼요. 그렇더라도, 어, 저는, 어, 욕심을 버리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최대한 몸은 만드는데 내가 어떻게 뭐 부상을 당할 정도의 그 강도를, 어, 유지하면 아무래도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최대한 부상이 안 당하는, 약간 느낌이 이상하면 저는 이렇게 달리기를 휴식에 들어갑니다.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괜히 어느 한쪽이 아픈데 무리하게 뛰다 보면 회복하는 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조금 뭐가 이상하다 그러면 그냥, 어, 쉽니다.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또 한 칠 킬로미터 정도는 뛸 수 있었을 것, 있었는데, 어, 무리 안 했어요. 음. 괜히 칠 킬로미터 뛰었다가 몸의 회복력이 더 늦어지면 저한테는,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내가 몸을 완전히 쥐어짜가지고, 어, 하는 것은 내 건강에도 안 좋고, 그 다음에 달리기 실력에도 그렇게 좋게 생각하진 않습니다. 오늘 또 내가 칠 킬로미터 정도는 뛸 수 있, 있었지만 참았던 것은 또 회복이 빨리 되면 다음에 더 가볍게 더 뛸 수 있거든요. 근데 무리하게 내가 칠 킬로미터를 뛰었어요. 이제 심박존이 오 단계에서 계속 뛰었기 때문에 이건 상당한 무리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계속 지금은 야간 근무예요. 야간 근무. 아침에 여섯 시 반에 퇴근해가지고, 어, 한 세 시간 자고 이렇게 지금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음, 강한 훈련은 오히려 저한테는 무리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 <laughs> 잔업 조출이, 어, 많이 있어가지고 일할 때, 음, 일을 요즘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것도 좀 감안을 했어요. 일단 피곤한 상태가 아니어야지, 어, 운동이 즐거우니까 피곤하면은 되도록이면 휴식을 취하고 있고, 어, 진짜 운동을 하고 싶은데 그런 경우는 나눠서 합니다. 한꺼번에 많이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뛰고 잠깐 뛰고 회복하고 또 쉬었다가 또 잠깐 뛰고 이렇게 분할해서 이렇게 운동을 해요. 그리고 이제 회사 일이 이제 바쁘다 보니까, 어, 회사에서 좀, 어, 운동을 백 미터 정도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현장에서 일하다가 그냥 뛰어다닙니다. 음, 오히려 이런 게 더 재밌어요. 음, 어떻게 보면 열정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어, 누가 부르잖아요? 그러면 삼 분 페이스로 뛰어갑니다. <laughs> 그것도 스트라이드 주법으로. 누가 보면은 일 열심히 하고 있, 있게 보일까요? <laughs> 그리고 저기 운동할 시간이 이렇게 많이 없다 보니까 일하, 일하는 중에도 틈틈이, 어, 스쿼트를 좀 하고요. 그 다음에 보강 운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. 회사에서 제가 보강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, 어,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회사 틈틈이 이렇게 운동하는 게 되게 이게 재밌어요. 틈틈이 식당으로 갈 때도 뛰어갑니다. <laughs> 아, 밥맛이 아주 꿀맛이죠. 어, 그리고 돌아올 때는 걸어오고요. 너무 무리는 하지 마세요. 우리가 이제 뭐 세계 신기록 깰 것도 아니고 자기 기록을 달성하는 게 달리기는 제일 재밌잖아요. 일 초라도 줄이면 달, 그 달리기는 정말 재밌는 달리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 몸이 전에는 이렇게 운동했는데, 아, 내가 일 초라도 줄이고 싶다 그러면 일 초라도 줄일 수 있는 운동을 좀 더 하시면 돼요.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, 되는 것 같아요. 음. 우리는 시간이 많이 있잖아요. 즐기면서 해야죠. 날마다 그 마라톤 대회에 나가는데 막 죽기 살기로 계속 뛰면, 아, 마라톤이 재미, 재밌을까요? 요즘, 요즘 세대, 젊은 세대 뛰는 거 보면 너무 재밌게 뛰는 것 같아요. 막 줄지어서 뛰고 막 화이팅을 외치면서 남녀, 젊은 남녀가 이렇게 뛰는 거 보면, 아, 진짜 달리기를 너무 재밌게 뛰는 게 그냥 부러웠어요. 부러워. <laughs> 하지만 다 추구하는 게 틀리잖아요. 때로는 그렇게 뛰고, 때로는 내 자신을, 어, 한번 시험해보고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서 열심히 훈련하고, 열심히 훈련하다 보면 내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런 거에 만족도 느끼면서 그런 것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 요즘 크루 <laughs> 젊은 친구들 뛰는 것처럼 즐겁게 서로 으쌰으쌰 해가면서 이렇게 뛰어도 달리기는 행복이죠. 김천 마라톤에 나갔었는데, 아, 젊은 친구들이 너무 재밌게 뛰는 거 보고, 아, 참 기분이 좋았어요. 음, 우리나라 이제 마라톤이 인구가 많이 늘어서 저는 참 기분이 좋아요. 잘 뛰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. 아마추어가 거의, 어, 아마추어 열정이 프로보다는 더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이제 마라톤에 입문하신 우리 젊은 우리 달림이들 보면 너무 즐겁게 뛰고 있어가지고, 아, 체리스포츠가 항상 응원해주고 싶어요. 아, 막 구호를 외치면서 <laughs> 어, 그렇게 재밌게 뛰는 게 달리기죠. <laughs> 달리기는 그렇게 재밌게 뛰어야죠. 안 그래요? 참 보기 좋습니다. 어. 이렇게 아마추어 중에서도 우리 잠재적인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이 딱 나타나가지고, 그 일본 누군가요? 그분처럼 프로로 다 올라가는 그런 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우리나라 마라톤도 더 발전할 것 같습니다. 어. 지금까지 체리스포츠의 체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